이번 일본에서 새로 만들어서 보내주신 청봉 제품을 가지고 두 번째 연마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드나 시합장에서 어떤 지지대가 있는 상태에서 연마를 할 수 없을 땐 그대로 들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각도는 40도의 각도를 형태를 유지해주고 한 부분을 직접적으로 미는 것이 아니라 사용하는 부위, 즉 물타 부위를 처음부터 끝까지 밀어줍니다. 자, 다음 반대쪽으로도 틀어서 밀어주면 좋은데 만약에 왼손의 움직임을 좀 부정확하다 싶은 분들은 칼날을 뒤집어서 마찬가지 안쪽으로 당기듯이 밀어줍니다. 나는 양쪽 손을 다 사용할 수 있다 그러면 왼손으로 마찬가지로 밀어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저도 이 돌을 많이 쓰지만 왼손이 오른손보다 그렇게 섬세하게 움직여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기면서 안쪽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자, 지지대가 없는 필드나 야외에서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청봉 연마석을 이용해서 연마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굉장히 날이 많이 날카롭게 섰습니다. 손톱 같은 경우는 그냥 먹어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더 칼날도 금방 무뎌지지 않고 수련 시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